네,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그저께 시킨 핑크홀 시킨 물건 드디어 왔어요. 아, 너무 좋아. 방금 왔어요. 방금. 하도 커갖고 지금 책상이 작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처음에 손캠을 하도록 할게요. 뜯어볼 건데 너무 커가지고 지금 잠깐만요. 뜯고 올게요. 네, 뜯었어요. 아, 뜯었는데 분명히. 됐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제가 하나씩 소개해도록 할게요. 네. 어, 우선은 주문서가 들어있는데, 어, 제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가리도록 할게요. 음, 아니다. 그냥 접으면 되겠다, 이거. 이렇게 있는데요. 총 오만 천육백 원 시켰습니다. 근데, 어, 잠깐만요. 네. 아무튼, 나 혼자 소개해볼게요. 뽁뽁이도 주셨고요. 하티. 이렇게 크고 가벼울 줄 몰랐어. 보시면, 제 손바닥 진짜 작거든요. 근데 제 손바닥 두 개 있어야 돼. 와, 신기하다. 이백 그램짜리 샀고요. 다음으로, 다음으로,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로. 의자가 안 당겨줘서. 그 다음 미니 라베즈를 샀는데, 뭐지? 아, 미니 라베즈거든요. 이게, 어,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열다섯 장, 한, 한 종류당 열다섯 장씩 들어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제가 요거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샐러드 표현, 표현제 파우더? 샐러드 파우더? 아무튼 요거 샀는데 양이 좀 적은 것 같네요. 삼백 그램이긴 한데 영상 봤을 때 제가 되게 많아 보였거든요.
음, 아무튼 샀고요. 그리고 어, 잠깐만요. 아, 펭귄 프렌, 펭, 펭귄 프렌즈 사 종인데요. 이것도 한, 한 종류당, 어, 열다섯 장씩 들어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있고요. 다음으로는 폴리머 클레이 샀는데, 폴리머 클레이가, 음, 요거 아니네. 요거 샀어요. 아, 진짜 이거 제가 만져볼 줄이야. 진짜 커요, 근데. 실망 안 할 거예요. 요거 샀는데 십육 번이고요. 소프트인 것 같아요. 소프트 맞죠? 이게 소프트 맞는 것 같아요. 되게 딱딱해요. 소프트 요거 하나 샀고요. 다음으로 이것도 소프트 맞겠죠? 소프트 맞죠? 소프트 영 번이고요. 포장지가 바뀌었네요. 요거 샀습니다. 이렇게 샀고요. 어, 다음으로 아, 그래. 저 정말 별로 안 신겼어요. 아홉 개밖에 안 신겼어요. 요건데 도시락이거든요. 삼 단 도시락. 요건 저희 엄마가 거의 있으면 생일이어가지고 생일 선물 해드리려고 샀어요. 예쁘네요. 근데 색깔이 좀 탁해서. 음. 다음으로 진짜 이거 정말 궁금했어. 피머 리퀴드. 와, 이거 진짜 내가 만져보는 게 꿈이었어요. 이렇게 설명서 있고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 그 달치킨님 쓰시잖아요. 근데 저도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언젠간 쓰겠지 쓰겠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쓸 줄이야. 근데 이거 어떻게 열어요? 아, 이렇게구나. 뚫어야 되나? 아, 그냥 나오구나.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달치킨은 되게 쉽게 하던데 전 좀 어렵네요. 그거 샀고요. 마지막으로 잠깐만요. 아, 왜 덤이 없어? 아, 짜증나. 실컷 잘 사고 짜증나요. 어, 덤 진짜 없어. 랩핑지를 샀어요. 이거 한 권당 백 장인 거 알고 있고요. 그리고 어, 한두 장이나 한, 한 장은 다섯 장 정도 차이 난다고 알고 있어요. 아, 덤을 주셨네요. 아하. 우선 저는 요거, 이름 뭐더라? 블루몽키스타 양면 모조지인 거 샀고요. 한 장에 다섯 장 정도 차이 난대요. 그래서 괜찮아요. 근데 이거 백 장 언제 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떡메모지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덤 막 스티커나 인스 같은 거 원했는데. 이런 이쁜 모조, 아, 모조지 그런 거 같고요. 잘못 보낸 거 알겠죠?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을 보내주셨어요. 어머, 대박. 떡매물 그대로 뜯었나 본데? 헐, 정말 감사합니다. 랩핑지 진짜 저 랩핑지가 없어요. 그때 어떤 분한테 구매한 게 아직 남았긴 했지만 이거는 너무 그렇거든요. 부담스러운 캐릭터들이 조금 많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랩핑지가 있는데 인미가 샀어요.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안 쓰고 있었는데 아무튼 되게 푸짐한 것 같아요. 응. 진짜 푸짐했어. 아, 어떻게 이렇게 푸짐하지? 음, 네, 이렇게 시켰고요. 네, 지금까지 핑콜 후기였습니다. 안녕. 핑콜 짱. 음.